이제 6차시 볼록렌즈에 의한 상을 알아보는 시간입니다. 자, 볼록렌즈에 의한 상이에요. 교재 몇 쪽을 피냐면 78쪽 볼록렌즈에 의한 상 합니다. 이제 내일이면 대부분 개학하는 학교가 많은데, 자, 갑니다. 볼록렌즈의 상, 굴절 경로는요, 평활 빛을 한 점에서 모으는 역할을 합니다. 상의 특징은요, 상이 실물보다 크고 바로 섰다가 거리가 멀어지면 상이 뒤집히고 작아지는 거예요. 자, 여기 있죠. 자, 들어가요, 들어가요, 들어가요. 탁, 탁, 딱, 딱, 딱 이러면서 이 겹치는 데가 초점. 뒤에서 탁 꺾여서 일직선, 탁 가서 탁 꺾여서 일직선, 초점. 쫙 들어와서 쫙 나가고, 그래서 여기서는 쫙 들어가고 쫙 나와서 만나는 데가 초점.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. 옆에 이거는 굴절인데 굴절 영상이 왜 떠있지? 이 그림은 볼 필요 없고요. 이제 볼록렌즈 이용도 쌍안경, 망원경, 현미경이에요. 이 볼록렌즈가 이용이 됩니다. 자, 지난 시간 숙제는 77쪽까지 풀이를 했고 79쪽에 6번을 풀어라고 했네요. 풀이할 건 없겠네. 숙제는 개념 정리. 그 다음에 페이지 84쪽을 좀 풀어주세요. 한번 풀어보시면 다음 시간에는 이제 오목렌즈의 양상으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. 자, 다음 우리 다음 시간에 한번 볼게요.